안녕하십니까. 대간작명철학연구원 교량 이욱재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선생님, 주변에 보면 사업만 하면 말아먹는 사람들 있잖아요.
네. 네네.
사업에 손만 대면 실패하는 것도 사주랑 연관성이 있을까요?
비겁이 많은 사주들은, 비겁이라는 건 내가 목을 치면 목이 많은 거예요. 그럼 비겁이 많은 사주들은 남 밑에 있지를 못해요. 구두가게를 하더라도 복권방을 하더라도 남 밑에 있지 못하고 일을 하는데, 그런 분들이 운이 좋으면 결과가 좋아요. 그러나 운이 나쁘면 사업이 거덜나죠. 비겁이 많다는 건 다른 게 없다는 거거든요. 다른 게 기획력이라든지 이런 게 약해요. 그러니까 앞을 내다보고는 힘이 약하고 하니까, 특히 요즘 같은 경우 성패가 아주 가파르게 일어나고 있죠. 프랜차이즈 하다 보면 예기치 않게 막 문 닫게 되고 그런 것처럼 비겁이 많은 사주들이 그렇고, 그 다음에 신약사주도 있습니다. 신약사주들, 약한 사주들이거든요. 약한 사주들은 조직생활 하는 게 좋습니다. 근데 약한 사주들 중에 상관이 많고 이런 사람들은 조직생활이 어렵거든요. 상관이라는 건 남을 까는 거거든요. 이렇게 조직생활이 어려우니까 그런 사주들이 이제 부모님 돈 이렇게 땡겨서 막 사업을 하게 되는데, 그런 경우는 역시 사업을 해도 신약사주들은 내가 좋아지는 운이 많지 않거든요. 거의 나가는 운이 많아요. 신약사주들이 보통 보면 운 나쁠 때 사업을 하면 그냥 힘들게 되고, 죄다 신약이라고 해서 죄는 많고 약한 사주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주들이 사업을 벌려놓으면 그런 사주들은 보통 착한 사주도 많고 남에게 사기당, 사기를 많이, 많이 당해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운이 나쁠 때 남들이 일억 손해보면 이런 사람들은 오억 손해보고 손해가 큽니다. 그래서 죄다 신약사주들이 때를 봐서 사업을 해줘야지, 때가 아닌 경우는 사업을 하면 안 되고, 그런 사람들은 사업하고 싶으면 명의를 다른 사람을 돌려야 됩니다. 부인이든지 운 좋은 사람하고 명의를 돌려서 나는 일만 하게 되면 그 망하거나 실패하거나 하는 그런 확률이 낮아지거든요. 비겁 많은데 운이 약한 사람, 신약사주, 죄다 신약사주, 이런 사주, 사주 같은 경우는 사업보다는 조직생활이 좋다. 내가 사업을 하고, 하고 싶다 하면 최소한 자기 사주 정도는 살펴보고, 그다음에 운의 향방을 좀 살펴보고, 그다음에 어떤 계획을 해야지. 운 나쁠 때 사업을 해서 빚을 지면 운 좋을 때 빚 갚아야 되는데 빚 갚지도 못하고 또 운 나쁜 으로 가게 되면 내내 빚 속에 살거든요. 사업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니고, 특히 요즘 같은 시기에는 내가 낯선 분야에서 내가 사업을 한다 하면 성공 확률은 아주 낮아집니다. 지금 사업을 꿈꾸고 계시는 분이 계시다 하면 내가 노는 물에서 사업을 이어간다든지 이런 거는 운만 살펴가면 되니까 상관없는데, 새로운 걸 내가 막 해보겠다 이렇게 되면 위험 부담이 높을 수 있습니다.
이제 흔히 바람들을 좀 많이 피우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이런 사람들은 사주에 어떤 특징이 있길래 바람을 좀 많이 피우는 걸까요?
그래서 예전에는 내 배우자를 만나, 만나, 만나면 다른 배우자를 가급적 안 만나고 이런 경우가 많았는데, 요즘은 사주와 상관없이 오천만이다 그러면 절반을 딱 자르면 이천오백만 정도 이 대 일 확률로 내 배우자가 있음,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 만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주를 볼 때 너 바람 안 피하는 거는 옛날 방식이고, 다만 좀 더 심하게 피는 경우가 있습니다. 드러내놓고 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 적절하게 눈치 보고 피는 사람이 있다, 이렇게 구분할 수가 있는데, 재가 많이 보이는 사주들, 사주들 보면 재는 여자를 뜻하거든요. 남자한테 있어서 여자는 관이 많이 보이는 사주입니다. 관 많이 보인다는 것은 두 개, 세 개 이상이 됩니다. 그냥 하나가 있다 혹은 신왕하고 두 개 정도 있다 하면 그런 사주는 남의 재물을 막 탐, 탐내고 하지 않거든요. 그러나 이제 내가 약한데 재가 두 개, 세 개 이렇게 보인다, 약한데 이러면 남의 떡이 커 보이는 거예요. 여자 같은 경우에 남한테 잘하고 돈 쓰면 그렇죠. 오, 이 사람이 나한테 마음에 있구나, 마음에 있나 보다, 보다 하고 넘어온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런 사주들이 좀 더 바람을 많이 피고요. 여자는 그 관이 많이 보이는 사주들은 남자들이 이렇게 잘해주면 그걸 갖다가 아, 이 사람이 무슨 의도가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지 않고 그게 고, 고마운 거예요. 그래서 밥 사주고 뭐 술 마시고 이렇게 되면 바로 막 진도 나가는 거거든요. 재가 많이 보인다, 관이 많이 보인다 이런 사주들이 바람을 좀 더 많이 핀다. 이럴 때 좀 덜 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요게 정자가 들어가 있는 정자, 정관이라든지 정재라든지 정인이라든지 이렇게 정자가 들어간 것이 보이는 사주들은 남을 의식합니다. 남을 의식해요. 체면을 의식하고, 또 비겁이 많은 사주들은 자존심이 강해요. 그래서 아무한테나 막 들이대거나 이러지 않거든요. 정재라든지 이렇게 되면 편재가 보이는 사주들은 아니거든요. 말도 막 까불고, 정재가 보이는 사주들은 그런 거 체면 구겨하거든요. 그래서 정말 운이 들어와서 어쩌다 이렇게 마주친 거 말고는 작업 거는 속도가 약하거든요. 정자가 보이는 사주들은 비교적 점잖다 이렇게 판단하면 되고, 그런 사람들은 운을 살펴서 아, 여자가 들어왔구나 들어오지 않았구나 알 수가 있고, 바람을 길게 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짧게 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편재 정재가 들어있는 사주들은 그냥 만나면 오래 갑니다. 오래. 그러나 거기에 편인이 들어있다 하면 싫증을 냅니다. 여자한테. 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남자한테 싫증을 내요. 편인이 많이 보이는 사주들은 관계가 길지 않고 그다음 파트너가 자주 바뀝니다. 자주. 한 서너 번 만나고 관계가 이어지면 내가 쓸 돈을 이 사람한테 쓰기 싫은 거예요. 그걸 새로운 사람한테 쓰고, 쓰고 싶은 거예요. 이런 경우가 편인이 보이는 사주들이 그렇게 재고 파트너를 바꿉니다. 바람 피는 사주 유형을 본다 하면 남자는 재가 많다, 신약한데 재가 많이 보인다. 여자는 신약한데 관이 많이 보인다 하면 바람 피우는 문제도 있지만 배우자가 바뀔 수 있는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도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